내년 총선을 진두지휘할 국민의힘 차기 대구 경북 시도당위원장 선출이 칠월로 예정된 가운데 티케이 지역 의원들 간의 교통정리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에서는 김천의 송언석 의원, 대구 지역은 대구 북갑의 양금희 의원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출되는 시도당위원장은 내년 총선에서 승리하기 위한 기반 마련과 조직 정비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게 됩니다. 경북의 경우 김천의 송언석 의원과 군위성청 송영덕의 김희국 의원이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희국 의원은 현재 쪼개기 후원금을 받은 혐의로 재판이 진행 중이며 확정 판결이 날 때까지 선출직 당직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대구의 경우 역대 시도당 위원장은 합의 추대 방식으로 선출한 관례를 감안할 때 대구 지역 초선 의원 중 가장 연장자인 천구백오십삼 년생 대구 중남의 임병헌 의원이 맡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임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로 당선돼 영 점 오 선에 불과하다는 점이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대구 의원들도 이 점을 문제 삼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천구백육십일 년생인 대구 북갑의 양금희 의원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양 의원은 다른 의원님과 모여 이야기해보고 합의할 것이지만 관례상으로 차례가 되었고 위원장에 추대해 주시면 맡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